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손을 잡아주시고요. 손을 잡아주시고. 자, 음악 퀴즈를 갈 겁니다. 음악 퀴즈. 노래가 살짝 나오면 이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 상의하시고, 마찬가지로 조이름을 외치고 제가 기회를 드리면 정답을 외치시면 되는데, 만약에 제대로 제목을 못 맞추신다, 그리고 우리 팀원 중에서 한 명이 외치지 않는다, 그러면 바로 탈락입니다. 자, 감독님, 음악 주시죠. 자, 이거 무슨 노래일까요? 조이름 같이 외치셔야 돼요. 자, 지금 여기 빨랐어요, 여기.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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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컴백처럼 아니에요. 저기 구조 빨랐습니다. 같이 손 들어야 돼요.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비욘세 싱글 레이디 아닙니다. 잠시만, 노래 한번 다시 듣겠습니다. 감독님, 음악을 그냥 계속 틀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준비, 출발. 헤이, 헤이, 헤이. 에. 아, 여기 2조. 2조, 2조. 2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Come and Get Your Love. 자, 어떤 영화인가요? 어떤 영화인가요? 영화. 가디언 오브 갤럭시. 자, 자리 잠깐 주시고. 아까 하셨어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랑 여기 둘 다 인정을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자, 다음에는 영화 제목이거나 아니면 제목을 맞춰주시면 되고, 자, 여기서 몇 기일까요? 몇 기? 몇 기의 주제곡일까요? 하나, 둘, 셋. 1기. 자, 이쪽은요? 하나, 둘, 셋. 1기 둘 다 맞췄기 때문에 코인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침 때리고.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자, 참고로 어렸을 때 들어본 거고요. 감독님 요거 1초만 들어주시면 돼요. 준비, 준비. 손 잡으시고, 손 잡으시고. 다 같이 단합돼서 조를 외치는 팀에게 기회를 드립니다. 준비. 틀어주세요. 아. 자. 1초, 1초. 하나, 둘, 셋. 검정고무신 정답. 음악 들어주시죠.
쉽죠, 쉽죠. 노래는 쉬운 노래들로만 제가 선정을 했습니다. 자, 집중하시고 세 번째 노래. 아, 이렇게 서로 짠을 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 제가 계속 보고 있어요. 그렇지. 아, 좋습니다. 많이 드세요, 많이. 제가 계속 쭉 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손을 잡아주시고요. 손을 잡아주시고. 감독님, 요번에도 1초만 잠깐만 들려주시고 노래 조금만 더 키워서 틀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준비! 시작. 아, 이거. 오케이. 저기 8조. 8조. 자, 이번에는 제목이랑 가수까지. 가수까지. 자, 안 들려요. 잠깐만. 자, 갈게요. 잠깐, 쉿. 제발 쉿. 하나, 둘, 셋. 아니, 저기 안 했어요. 저기 안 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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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여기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얼마 불었어? 아니, 얼마 불었어. 얼마 불어서 안 돼요. 저기 맨 뒤. 저기 맨 뒤. 초록색 옷 입은 팀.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말해 뭐해 K1. 정답. 앞으로 나오겠습니다. 자, 하이라이트 틀어드릴 건데 가장 떼창을 잘한다. 그분께도 코인을 5개 드리겠습니다. 감독님 음악 주시죠. 오케이. 여기 봐왔어요? 못 봤죠? 자, 다음 노래 가겠습니다. 손 잡으시고요. 다음 노래. 감독님 이번에는 그냥 쭉 틀어주셔도 됩니다. 준비. 시작. 자, 이번에는 이 영화의 한 장면을 정확하게 따라하신 팀, 그 팀에게 코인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화 장면을 정확하게 따라할 자신이 있다. 지금 하시면 돼요. 지금. 지금 하시면 돼요. 지금. 지금. 아, 사랑을 들어올렸어요. 그렇지. 감독님 다시 처음부터 큰 소리로. 자, 가겠습니다. 어디? 누구께? 아, 손준평 좀 아쉬워요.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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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사람들 올렸어요? 사람들, 저기도 사람들 올렸어. 여기, 아, 여기. 금자비, 오케이. 나는, 우리 조는 사람을 들어 올렸다. 앞으로 나오겠습니다. 우리 조 사람 들어 올렸다. 라이온킹. 하나, 둘, 셋. 이렇게 많이 들어 올렸다고요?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 자, 세 개씩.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우선 뭐 드리겠습니다. 뭐, 이거 뭐. 자, 다음 것도 갈 건데, 이번에는요, 마찬가지로 라이온킹 때처럼 마찬가지로 노래를 듣자마자 이 노래에 가장 빠르게 몸을 반응하는 팀에게 코인을 드리겠습니다. 감독님, 음악을 쭉 틀어주세요. 큰 소리로 준비, 시작!
I've got a tragic tale for you. If you are wise, you'll listen to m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t conducive to play.
아, 제가 봤을 때 1조가 제일 잘했어요. 1조가 제일 잘했어요. 코인 드리겠습니다.
Well, perhaps I
자, 이번에는 또 마찬가지로 손을 잡고 음악이 뭔지 맞춘 다음에 가겠습니다. 감독님, 다음 노래 1초만 들려주시겠습니다. 음악 소리 좀 크게. 준비, 시작. 아, 이거 뭔가요? 여기 제일 빨랐어요. 여기 제일 빨랐어요. 3조, 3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꽃보다 남자 파라다이스 정답. 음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조는 금자비 스킵하는 걸 잘할 수 있다. 금자비 스킵하는 거. 집에 가시면 돼요. 우리 조는 금자비 스킵하는 걸 잘할 수 있다. 잠깐만, 잠깐만. Stop, stop, stop. 감독님 스탑. 할 사람 한 명만 일어나실게요. 우리 조에서 한 명씩만. 아, 한 명씩만. 너무 많이 일어나니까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한 명씩만 일어나시고, 한 명씩만 일어나시고. 자, 감독님, 음악 주시면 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서 보겠습니다. 준비. 아, 잘한다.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이 제일 잘했다. 소리 한번 질러주시죠. 아니, 잠시만요. 감독님, 제가 너무 너무너무 감사한 게 계속 가만히 앉아 계시고 이제 조용하셨던 분이 드디어 일어나가지고 스키를 타신 팀이 있습니다. 우리 3조. 아, 저 진짜 계속해서 애정을 줬거든요. 대신에, 아, 잠깐만요. 방금 했던 거 그 자리에서 하시잖아요? 코인을 10개 드리겠습니다. 자, 감독님 음악! 이리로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잘할 것 같아요, 왠지. 지금까지 어떻게 조용히 계셨을까? 감독님 음악 주시죠. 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오케이. 이건 제가 상품권 하나 드리고요. 상품권 드렸으니까 코인은 5개만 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독님. 자, 다시 가겠습니다. 손 잡아주시고요. 손 잡아주시고.